수입 과일이 인기를 많이 끌면서 국산 과일 소비가 감소하고 복잡한 유통 단계로 인해서 많은 과일 농가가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국산 과일의 소비도 늘리고 유기견 보호시설도 더 많이 갖추기 위한 프로젝트 댕댕아 행복하게 지켜줄게 캠페인을 함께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내 지갑 속 과일 기프트카드를 구입하셔서 믿음이 가는 맛있는 국산 과일을 드시는 것만으로 수많은 유기견의 생명은 물론 행복한 삶을 선물해 주실 수 있답니다. 댕댕아 행복하게 지켜줄게 캠페인에 함께 해주세요. 여기는 홈페이지인데요. 기프트 카드를 주문할 수 있는 홈페이지예요. 이 기프트 카드를 주문하시면 삼만 원짜리 하나 구입하실 때마다 천 원씩 기부금이 적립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카드가 별도로 들어있고요. 안내 책자도, 책자도 들어있습니다. 내 지갑 속 과일이라고 예, 설명을 읽어보시면 여기 이제 내용들이 좀 적혀져 있고요. 선물로도 좋아요. 그래서 이 사용 방법도 이렇게 간편한 사용 방법까지 적혀져 있습니다. 예, 먼저 과일을 주문하기 위해서 카드의 뒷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으시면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일단 개인 인증을 하시면 예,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내 지갑 속 과일 주문창이 열리고요. 여기 주문창에서 먼저 다양한 과일들이 있죠. 이 다양한 과일들 중에서 주문하고 싶으신 상품을 선택을 먼저 하시고요. 저는 제주도 감귤을 주문했습니다. 그런 후에 밑에다가 인증 코드 핀번호를 적어주시고요. 다음으로 하단에 성함, 연락처, 이메일, 주소 등등의 개인정보를 적어주시면 바로 주문이 완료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주문할 수 있어요. 이제 과일이 오기를 기다릴게요. 뭉치야.
음. 어. 음. 음. 너도 줘? 너는 과일 잘 안 먹잖아. 붕시야, 너는 과일 잘 안 먹잖아. 응? 어, 잘 먹네? 어, 웬일이야? 맛있냐? 어, 잘 먹네? 어, 쟤 원래 과일 잘 안 먹는데? <laughs> 매년 십오만 마리 이상의 유기견이 발생한대요. 보호시설이 턱없이 부족해서 매년 수많은 수의 유기견들이 안락사를 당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강아지들 많이들 키우시잖아요. 그리고 많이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강아지는 귀엽다고 이쁘다고 이렇게 많이 키우려고 하는데, 단지 강아지는 귀여움 때문에 재미로 키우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절대로 안 돼요. 반려견은 말 그대로 삶을 함께하는 동물로 한 생명을 양육하는 것과 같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애완동물이 아니라 반려견이라고 명칭이 바꿨잖아요. 그래서 반려견을 키우기 위해서는 아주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